네, 향로봉 농원입니다. 네, 오늘은 덕산 요 사과밭에 나왔는데, 요 사과 심고 남은 이쪽 땅에다가 옥수수를 심었는데, 오늘이 7월 1일이니까 들깨 모종을 오늘 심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쪽에 옥수수가 한 7월 한 20일 그 정도 되면 이제 다 수확을 하고, 이 옥수수 섭을 다 베서 이렇게 요 고랑에다가 쌓을 거니까, 그때를 대비해서 미리 7월 1일 날 오늘 요 들깨 요 모종을 옥수수 이랑 사이 요 고랑에다가 다 심을 예정이고, 심는 간격은 주간거리 한 50cm 정도 이렇게 할 건데, 이쪽에 잡초가 많이 나와 가지고 먼저 요 예초기로다가 요 잡초를 먼저 좀 다 이렇게 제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심을 예정입니다. 이쪽에 벌써 한 달 전에 이쪽에 어머니께서 이쪽에 예초 작업을 풀을 다 뽑았었는데, 김매기를 해줬었는데, 비름이 이렇게 지금 많이 자랐습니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여기에 그냥 심기도 뭐하고, 그래서 예초기로다가 한번 쫙 해줄 예정이고, 이쪽에 와, 여기는 한 달 반 정도 되는데 명아주 나물이 옥수수만큼 이렇게 컸는데, 역시 농촌에는 여기 잡초와의 전쟁이 이게 완전히 일입니다. 그래서 제초제에 힘을 빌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, 저쪽은 그 사과 쪽이라 제초제를 심기도 뭐하고 그래서 안 뿌려줬는데, 일단 오늘 이쪽에 한 250평 정도 예초 작업을 예초기로 먼저 하고, 그리고 들깨 모종 요거를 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 2시간 반에 걸쳐서 요거 한 150평, 200평 옥수수 이랑 거기에 풀을 다 뱄습니다. 예초기, 줄 예초기로다가 이렇게 하니까 일은 좀 금방 끝낼 수 있었는데, 역시 풀 베는 거, 그거는 농사일이 진짜 힘이 많이 드네요.
요거 이따 심을 때 모종 이거를 땅이 어제까지 비가 오긴 했는데 그래도 모종 이식기 이걸로다가 심기에는 좀 땅이 그래도 로타리 치는 땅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홈이나 괭이 요걸 가지고서 일일이 하나씩 이걸 심어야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, 들깨 모종을 <clears throat> 어떻게 심을까 고민을 하다가 호미로 구멍을 파서 심을까 아니면 다른 걸로 해서 심을까 하다가 요 모종 이식기로 이렇게 심어 보기로 했습니다. 근데 해보니까 괜찮게 이쪽에도 보면은 잘 들어가고 있고요. 이렇게 모종 이식기를 들여놓고 모종을 하나 집어넣은 다음에 이렇게 들어주면은 조금 좀 키가 커서 좀 약간 눕는데 며칠 있다가 생기가 뿌리가 이제 활착이 되고 그러면은 똑바로 일어설 겁니다. 그래서 모종 이식기를 가지고 이렇게 이 방법이 좀 쉬운 것 같고, 그 다음에 아버지는 고추 대 파이프 그거를 끝에 뾰족하게 해서 구멍을 낸 다음에 거기에다 하나씩 넣는 게 낫지 않겠느냐, 아니면 또 호미로다가 구멍을 파서 넣을까 이래 하다가 이 모종 이식기 요걸로다가 심는 게 좀 편할 것 같은데, 근데 옥수수 요 이랑에 심다 보니까 요거를 모판을 들고 다니기가 요게 좀 약간 좀 껄끄러운 면이 있는데, 이렇게 일단은 심고 나중에 요거를 하나씩 흙을 약간씩 북 돋아주는 그런 쪽으로다가 심는 게 낫지 않을까, 일단 이런 생각을 합니다. 혹시 다른 좋은 방법이라든가 이런 거 있으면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 옥수수에 청개구리가 딱 있네요.
네, 오후 3시 반까지 해서 요 한 150평 요거 옥수수밭 이랑 사이에 들깨 모종을 파종하려 하였습니다. 들깨 같은 경우에는 6월 말에서 한 7월 한 상순까지, 늦어도 중순까지 요때까지 파종을 해도 충분하게 10월 말까지 이러죠 수확이 할 수가 있으니까 이모작 요 작물로 괜찮습니다. 요 정도 해봤자 글쎄요 한 10말 정도 나오려나. 이 정도면 그냥 저희 집에서 어머니 들기름 짜 먹는데 그 정도로다가 충분한 양이기 때문에 매년 좀 힘들지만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옥수수도 한 20일 정도 있으면은 벌써 이렇게 갈색으로 다 지금 현재 변하고 있는데 옥수수도 그때 먹을 수 있겠네요. 네, 향로봉 농원이었습니다.